제가 인왕산에 있는 약수터에 물을 뜨러 왔어요. 앞에는 페트병 2리터짜리 3개, 뒤에는 4개, 약 14kg 정도의 짐을 지고 산을 내려갈 텐데요. 아무래도 발목, 무릎 관절, 고관절, 그리고 허리에 많은 부담이 되겠죠. 얼마나 부담이 생기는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게 무거운 물건은 제가 일단은 내려놓고요. 이렇게 평소보다 무거운 물건을 들고서 오래 걷거나 더군다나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는 운동이라든가 일을 하게 되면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갑작스러운 심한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허리가 삐끗하거나 허리에 통증이 오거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허리 근육을 좀 풀어주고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을 해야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기체조 동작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세요.
양발을 어깨 넓이 11자가 되게 서시고요. 양손 허리에 두시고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보세요. 골반을 그대로 뒤로 빼시면서 다시 골반을 오른쪽으로 미시고 왼쪽으로 밀면서 골반 주변 근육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이제 골반을 중심으로 해서 가볍게 돌려보실게요. 몸의 중심인 단전을 중심으로 아랫배에 허리띠를 두르듯 돌아가는 기운을 따라서 허리를 돌려주세요. 몸 전체의 형신을 부드럽게 취하셔서 아랫배 단전에서 허리, 발끝, 머리 끝까지 기혈이 순환되도록 하십니다. 대장과 소장, 위장과 방광까지 자극을 주셔서 변비에도 좋고요. 요통에도 매우 좋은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이제 천천히 멈추셨다가 반대쪽으로 하십니다. 처음에는 작게 하시다가 점점 크게 돌려주세요. 허리는 부드럽게 두시고서 골반뼈를 최대한 앞으로 밀고 당기듯 하면서 좌우로 돌려주세요. 허리가 약하신 분은 양 손바닥으로 허리를 받치시고 해보세요. 대장과 소장, 자궁, 방광과 위장까지 자극을 주셔서 변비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요통을 완화하는 데 좋은 동작입니다.
서서 허리 돌리기 동작을 해보셨습니다. 어떠세요? 허리 부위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엉덩이와 골반, 허리 쪽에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동작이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기체조 동작에도 나와 있죠. 이 허리 돌리기는요, 아무 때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식사를 한 다음에도 일하다가 중간에 허리가 불편할 때, 뻐근할 때 언제든지 아무 때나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매우 쉬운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앉아서 한쪽 무릎을 세워서 상체를 틀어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앉은 자세에서 오른 다리는 앞으로 쭉 뻗으시고 왼 무릎을 세워주세요. 오른손은 무릎을 잡으시고 왼손은 꼬리뼈 뒤 바닥을 손끝으로 짚어주세요. 척추를 쭉 위로 세우셨다가 천천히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풀어주시고요. 다시 시선을 수평으로 해서 왼쪽 뒤 45도 방향을 바라보세요. 멈췄다가 풀어주시고 팔 깊게 집어넣으셔서 무릎을 더 바짝 잡으시고 척추를 쭉 위로 세워주세요. 천천히 틀면서 척추와 등 부위를 느껴보세요. 골반, 허리, 가슴, 어깨, 머리 순서대로 틀어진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멈추셨다가 천천히 풀어주시고 이젠 다리를 바꾸셔서 양 엉덩이가 바닥에 착 밀착이 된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왼손 무릎 잡으시고 오른손은 꼬리뼈 뒤 바닥을 짚어주세요. 뻗은 다리, 엉덩이, 짚은 손이 일직선이 되게 해주시고 천천히 시선을 오른쪽으로 해서 틀어주세요. 바로 하시고 이 동작 반복하십니다. 척추 마디마디 틀어주듯이 척추와 척추 주변의 근육을 자극 주시고 이완해 주시고요.
왼팔을 더 깊게 해서 무릎을 바짝 잡으시고 시선 가는 곳에 마음이 가고 마음 가는 곳에 기운이 가기 때문에 시선을 활용해 주세요. 골반과 척추를 교정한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하시게 되면 위장뿐만이 아니라 대장, 소장, 방광까지 자극을 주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앉아서 상체를 좌우로 틀어주는 동작을 앞으로 많이 하실 텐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척추 마디마디를 위아래로 쭉 늘려주는 겁니다. 마치 키재기 할 때처럼 쭉 척추를 펴서 머리를 위로 쭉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어깨는 힘을 빼는 거죠. 그러면 가슴이 저절로 펴지게 되는 겁니다. 등도 펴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좌우로 틀어주는 거죠. 처음에는 작게 틀다가 점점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하면서 나중에는 멀리 바라볼 정도로 틀어지게 되는 거죠. 단계적으로 작게 하다가 자연스럽게 하다가 그 자연스러움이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에는 큰 동작이 이루어져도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동작은요. 앉아서 허리 돌리는 동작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편안히 앉으셔서 반가부좌 자세를 취하시고 양손은 무릎 위에 얹어두세요. 가슴 펴시고요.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원위치 오시고 골반을 뒤로 빼보세요. 원위치 오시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시고 원위치 골반을 왼쪽으로 밀어서 골반 주변을 풀어줍니다. 원을 그릴게요. 골반을 앞으로 밀어서 왼쪽으로 해서 뒤로 빼시고 골반을 오른쪽으로 해서 앞으로 계속 동작을 반복하십니다. 처음에는 꼬리뼈와 요추를 중심으로 원을 작게 그리시다가 점점 커지게 해보세요. 척추를 쭉 펴시고서 상체를 부드럽게 돌려주는 겁니다. 복부, 옆구리를 풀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하시다 보면 대장, 소장, 방광, 위장까지도 자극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천천히 반대로 돌리십니다. 처음에는 작게 돌려주세요. 꼬리뼈와 요추를 중심으로 점점 크게 돌려주세요. 복부와 허리, 옆구리, 가슴 부위를 자극 주기 때문에 가슴 막힌 것이 풀어지면서 허리의 통증이라든가 배의 통증 등이 해소되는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엉덩이와 골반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돌려주는 겁니다.
엉덩이와 골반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돌려주면 좋다. 앉아 있을 때는요, 이런 걸 생각하시면 좋아요. 오뚜기 있죠. 넘어뜨리면 바로 일어나고 또 넘어뜨리면 바로 일어나는 것이 오뚜기죠. 왜 그럴까요? 무게중심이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앉아 있을 때 무게중심이 앉아 있는 가장 아래쪽에 모여 있을 때는 옆으로 기울었다가도 돌아오는 회복력이 좋아지는 거죠. 앉아 있을 때는 오뚜기같이 내 몸의 무게의 중심을 가장 낮은 곳에 둔다. 거기가 어딜까요? 그렇죠. 하단전입니다. 그런데 하단전, 아랫배보다도 더 아래쪽에 중심을 둬보세요. 회음 부위라든가 괄약근이라든가 꼬리뼈, 앉아있는 가장 밑바닥 쪽에 의식도 두시고 무게의 중심도 두시고서 모든 동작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유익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앉은 자세에서 상체를 좌우로 틀어주는 동작입니다.
반가부좌한 자세에서 상체 좌우로 틀기 동작입니다. 엉덩이와 골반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틀면서 오른손은 무릎에, 왼손은 뒤 바닥 짚으세요. 반대로 하실 때도 엉덩이 골반을 중심으로 틀어서 왼손은 무릎에 대시고 오른손 끝은 뒤 바닥 짚으세요. 두 번째 할 때는 좀 더 크게 하시고 2, 3초 멈췄다가 풀어주시고 반대로 하실 때 점점 크게 하시고요. 엉덩이 골반을 중심으로 틀면서 아랫배, 허리, 옆구리 쪽을 풀어서 요통 치료와 하복통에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상체를 좌우로 틀어주는 동작 할 때는 척추를 곧게 세워준다. 그리고 시선을 활용하시면 좋아요. 처음에는 벽 쪽 보다가 점점 더 뒤쪽 보다가 나중에는 맨 뒤를 바라보는 느낌으로 시선을 활용하시게 되면 그 시선 따라서 마음이 가고 마음 따라서 기운이 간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강화시켜주는 기체조 동작을 함께 해봤습니다. 이런 동작 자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죠. 전혀 몸에 부담이 없고 오히려 동작을 통해서 허리 근육을 풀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위장이라든가 장에도 좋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식후에 바로 하셔도 좋을 정도로 매우 유익한 동작입니다. 다음번에는 이 허리 근육을 더 풀어주고 강화시켜주는 동작 두 번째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